안녕하세요, 서영입니다. 이제 고스룩 혹은 펑크룩 등 이런 류의 패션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런 패션만 좋아하는데도 내가 고스나 펑크일까? 혹시 내가 포저는 아닐까? 라는 생각을 해본 적이 있으실 것 같은데요. 제가 오늘 그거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보고 싶어서 이 영상을 만들어 봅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 이 개념들이 익숙하지 않은 분들은 아, 이게 도대체 무슨 말이지? 아, 그냥 옷만 저렇게 입는 거 아니었어? 그러실 수 있는데, 제가 이번 영상에서 간단히 음악 기반 서브컬처가 뭔지 그리고 포저가 뭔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우리가 흔히 고스룩 혹은 펑크룩이라고 부르는 이 패션들은 둘 다 이제 고스 그리고 펑크라는 이 음악 기반 서브컬처에서 온 패션들인데요. 이 음악 기반 서브컬처란 말 그대로 음악을 기반으로 한 문화의 이름이에요. 근데 제가 고스인 만큼 이제 고스를 예를 들어서 설명을 해드리자면 천구백팔십 년대 초 영국에서 포스트 펑크 열풍과 함께 고딕락이라는 음악 장르가 탄생을 하게 되었는데요. 그 음악을 기반으로 고스 문화가 탄생을 했고 이제 그 음악과 문화를 향유하는 사람들을 고스라고 부르기 시작했어요. 근데 이제 여기서 이제 펑크는 살짝 결이 다른데, 펑크는 이제 마인드셋이라고 할 정도로 이제 굉장히 그 정치 성향이라든지 가치관 같은 게 강해요. 이제 고스들도 함께 공유하는 가치관 같은 게 있지만 네, 펑크에 비해서는 조금 차이가 납니다. 이제 뭐 펑크락도 당연히 그 펑크 문화를 이루는 중요 요소 중 하나지만 고스랑은 조금 이제 결이 다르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제 이거는 제가 펑크가 아니기 때문에 많이 말을 얹진 않을게요. 한마디로 고딕락과 그 문화를 향유해야지 고스라고 할 수 있다, 이런 겁니다. 그 가끔 저한테 들어오는 질문들 중에서 자주 오는 것, 반복해서 들어오는 것 중 하나가 고스 패션만 즐기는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을 하냐 라는 게 있는데요. 솔직히 저는 음, 그냥 뭐 패션이 예뻐 보이는가 보다 그 정도 생각하고 뭐 크게 신경 쓰지는 않는 편입니다. 특히 고스랑 펑크는 네, 이제 패션 업계에서 많이 사용을 해버려서요. 그냥 뭐 포기했어요. <laughs> 어쩔 수 없는 지경이 온 것 같아요. 너무, 예. 근데 이제 여기서 난 패션만 좋아하지만 난 고스다 라고 하는 순간 <laughs> 문제가 됩니다. 이제 다들 뭐 이런 개념들이 익숙하지 않으시니까 아, 이게 왜 문제가 되는 걸까 라고 하실 수가 있는데요. 이제 오타쿠 친화적으로 제가 <laughs> 한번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여러분이 에반게리온을 너무 재밌게 봤어요. 그래서 팬이 됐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이제 그래가지고 막 이제 인터넷에서 하다가 어떤 사람이 신지프사를 하고 있는 걸 봤어요. 그래갖고 헉, 저 사람도 에반게리온 좋아하나? 가서 친해져야겠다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이제 다가갔는데, 이제 그 사람이 아, 맞다고 자기도 에반게리온 진짜 팬이라고 막 그러는 거예요. 이제 그래서 여러분이 이제 막 어, 그러면 애니랑 영화랑 뭐 다 보셨나요? 막 이런 질문들을 해요. 근데 이제 그 사람이 아무 말도 못하는 거죠.
알고 보니 아무것도 안 봤는데 그냥 인터넷에서 에반게리온 밈 몇 개 본 거 가지고 에반게리온 팬이라고 한 거예요. 근데 대충 무슨 느낌인지 감이 오시나요? <laughs> 이런 사람을 포저라고 합니다. 이제 한마디로 내가 좋아하는 것도 아닌데 그냥 멋있어 보이니까 따라하고 그 서브컬처의 일원인 척 하는 사람들을 포저라고 불러요. 이제 여기서 포인트는 내가 그런 사람이 아닌데 그런 척을 하는 겁니다. 뭐 다른 말로 하면 손민수 그 캐릭터라고 볼 수 있겠죠. 네. 이제 뭐 패션만 좋아하시고 내가 뭐 고스다 라고 말하고 다니지 않으신다면 아, 그냥 뭐 옷 예쁘게 입으시는구나 그렇게 생각하고 끝나는데, 이제 가끔 가다가 고스라고 하고 다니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이제 그러면 뭐, 아, 그냥 포저인가 보다 그래요. 그냥 보통 잘 모르니까 뭐 서브컬처 뭐고 뭐 고스고 뭐 펑크고 모르니까 <laughs> 그런 얘기를 하시는데 알면서 하는 사람들이 가끔 있어요. 그런 사람들은 왜 그런지 진짜 이해가 안 되고 왜 그런지 별로 이해하고 싶진 않아요. <laughs> 별로 엮이고 싶지 않아요. 어, 거리를 굉장히 두고 싶은, 네, 그런 타입. 이제 포저들의 특징을 살펴보자면 노래를 안 듣습니다. 그냥 그 음악에도 뭐 크게 관심이 없고 솔직히 얘기해서 그 문화 자체에 아예 <laughs> 관심이 없어요. 그냥 그거에 대해서 뭐 알아보고 싶다 뭐 이런 마음도 없고, 네. 뭐 내가 남한테 멋있어 보이고 싶다 라는 그런 마음만 가득할 뿐이지. 그리고 이제 보통 음악 기반 서브컬처들이 굉장히 진보적이고 이 사회에서 배척당하는 소수자 등 사람들을 이렇게 받아들여주고 포용하는 분위기다 보니까 나도 저기에 받아들여지고 싶다, 나도 저기 끼고 싶다 라는 마음에 이렇게 포저가 되는 사람들도 가끔 있는데요. 이게 좀 씁쓸하긴 한데 이제 그런 경우가 있어요, 진짜로. 이제 뭐 안 좋은 경우는 정치 성향이 극우인데 그냥 여기 멋있어 보이고 끼고 싶으니까 했다가 네, 포저라고 이제 욕먹고 이제 사라지는 경우도 가끔 있고, 어쨌든 간에 그 포저들의 공통점은 자신이 좋아하는 걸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오래 못해요. 오래 그러면 좀 문제가 있는 거고, 네, 그거는 문제가 많이 있는 거고, 보통 오래 못해요. 이게 사실상 나 자신에게 거짓말을 하고 사는 거잖아요. 그래서 좀 이건 아니지 않나 싶습니다. 이제 저의 개인적인 의견이지만 그냥 각자 좋아하는 거 하고 남 신경 끄고 사는 게 서로 편하고 평화로워요. 자, 여기서 내가 포저일까 아닐까 라는 고민을 하는 분들은 대부분 그 문화에 관심이 있고 어느 정도 아니까 그런 생각을 한단 말이에요. 이제 그렇기 때문에 아, 내가 포저인가? 이런 생각이 드셨다면 보통은 포저일 확률이 굉장히 줄어듭니다. 포저들은 그런 거 신경 안 써요. <laughs> 그게 뭔지 모를걸요, 아마?
그리고 이제 고스에 갓 입문하신 분들, 특히 베이비백 분들이 가장 많이 겪는 것 중 하나가 나도 알고 보니까 포저 아닐까? 막 포저처럼 보이면 어떡하지? 이런 고민들을 많이 하시는데요. 저도 처음에 많이 그랬어요, 진짜. 근데 <laughs> 이게 재밌는 게 다들 보면 막 고스 밴드 막 다섯 개 이상씩 듣고 다니고 검은색 옷 입고 다니고 고스 문화에 관심 엄청 많고 막 이런데, 그러면서 나 고스로서 부족한 거 아닐까? 막 이런 <laughs> 생각들을 해요. 그러니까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네. 처음에는 뭐 고스처럼 보이고 이런 게 되게 중요하니까 그렇게 느껴질 수 있는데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새롭고 너무 재밌을 때 그 순간을 다 즐기시길 바랍니다. 그 새로운 느낌이 영원히 가지 않아요, 여러분. 이제 저도 몇 년째 고스지만 이렇게 <laughs> 질리지도 않고 큐어 듣고 재밌거든요. 정말 재밌는데 그 정말 처음 갓 접했을 때 그 느낌, 그때가 진짜 제일 재밌어요. 그러니까 이런 고민 너무 많이 하지 마시고 즐기시길. <laughs> 네. 그리고 이런 고민을 하는 분들 중에서 다른 예열은 이제 음악 장르를 되게 다양하게 듣는 분들인데요. 뭐 고딕락, 하드코어 펑크, 뭐 메탈 이런 걸 다 듣는 나는 뭐지? 라고 이제 하실 수 있는데, 보통 이제 자기 취향에 제일 맞는 그 서브컬처를 뭐 찾아서 거기에 속한 채로 뭐 다른 노래도 듣고 뭐 이런 경우도 많아요. 저도 이제 고스지만 포스트 펑크도 듣고 뭐 뉴웨이브 혹은 펑크까지 다양하게 듣는 편입니다. 그게 내가 서브컬처 하나에 속하기 때문에 그 장르의 음악만 들을 필요는 없어요. 그리고 고스랑 metalhead 같이 해도 되는 거고 그런 것 때문에 포저가 되진 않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냥 음악은 다양하게 들을수록 좋다고 봐요. 그러니까 뭐 내가 뭐 고스인데 고딕락을 뭐 매일매일 듣지 않는다고 해서 고스가 아니고 <laughs> 뭐 이런 거 아닙니다. 물론 이제 노래를 아예 안 들으면 아니겠지만. 벌써 제가 고스가 된 지 몇 년째인데요. 한 오 년 됐나? 근데 이제 시간이 흐르면서 깨닫는 것 중 하나가 이 레이블, 그러니까 이 이름이 그렇게 의미가 있나? 라는 생각을 해요. 그냥 뭐 좋아하는 거 하고 살면 되는 거지, 뭐 그렇게까지 이름에 집착할 필요는 없다 라는 이제 그런 건데, 그렇다고 해서 누가 저를 포저라고 부르면 화가 안 나는 건 아닙니다. <laughs> 되게 기분 나빠요 그러면. <laughs> 근데 뭐 네. 내가 고스 밴드들 정말 많이 듣고 뭐 고딕락 좋아하고 아무리 생각해도 고스인데 남이 포저라고 한다고 해서 갑자기 제가 포저가 되는 건 아니잖아요. 그 사람이 뭐 잘 모르고 그냥 아무 소리나 하는 거지. 그렇기 때문에 뭐 짜증은 좀 나지만 <laughs> 그렇게 신경은 안 씁니다. 근데 이제 좀 시간이 지나면서 고스니까 고딕 락 많이 들어야 돼 그러면서 <laughs> 일부러 뭐 더 찾아 듣고 그런 거는 뭐 많이 줄어드는 거죠. 근데 여기서 제가 하고 싶었던 <laughs> 말이 하나 있는데요. 제가 한 이런 말, 이름은 큰 의미가 없다. 뭐 고스, 뭐 펑크, metalhead 이런 이름들은 큰 의미가 없다. 이런 말을 당사자성이 없는 사람들, 즉 서브컬처에 속하지 않은 사람들이 하면 그거는 조금 오지랖이 아닌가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 음악을 정말 뭐 다양하게 듣는 사람이 있어요. 장, 음악 장르도 빠삭하게 알고 엄청 음악을 깊게 듣고 이런 사람이 계속해서 공부를 하다 보니 아, 음악 장르를 너무 세세하게 구분하는 거는 의미가 없다 라고 하는 것과, 음악을 가볍게 듣는 사람이 있어요. 여기 음악 장르에 대해서 구분을 잘 못해. 그런 사람이 음악 장르는 아무런 의미가 없다 라고 <laughs> 하는 거의 그런 느낌이에요. 예. 말이 되나? 모르겠네. 일단 대충 그런 느낌인데요. 그렇게 생각하고 말하는 거야 자유겠지만 사람들이 <laughs> 조금 너무 내가 잘 모르는데 말을 너무 얹고 싶어 하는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 그거랑 비슷한 결로 metalhead가 고스에게 말을 얹거나 뭐 고스가 펑크에 말을 얹거나 뭐 펑크들이 이모한테 말을 얹거나 요런 것도 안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게 자기 딴에는 도와준다고 생각을 해서 하는 경우도 있는데 그 제 경험상 다들 자기 좋아하는 거에만 관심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고스라고 해서 펑크에 대해서 다 알고 뭐 metalhead라고 해서 고스에 대해 다 알고 절대 이러지 않아요. 오히려 서로 잘 몰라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거는 네, 서로 말을 얹지 않는 게 최고라고 <laughs> 생각을 합니다. 그래야지 이제 한줌 서브컬처인들끼리 싸우지 않고 공존을 할 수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요. 아무튼 여기까지 보셨는데도 아씨, 그럼 나는 뭐지? 아, 아직 모르겠는데 나는 막 그렇다고 완전 metalhead도 아니고 고스도 아니고 절대 일반인은 아닌데 하는 분들을 위해 제가 이 개념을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제가 진짜 이거를 좀 한번 다루고 싶었는데요. 바로 alt, alternative의 줄임말이에요. 이 서브컬처인들, 특히 음악 기반 서브컬처에 속한 분들을 통틀어서 alt라고도 부릅니다. 이제 얼터너티브라는 단어의 뜻부터가 이제 기존의 것과 다른 무언가를 말할 때 쓰는 단어인 만큼 내가 이것도 저것도 아니고 애매하다 이런 분들은 그냥 나는 alt구나 생각을 하셔도 되는 거예요. 근데 뭐 그런 내 이름도 싫고 그냥 아, 아예 아무것도 이름을 붙이고 싶지 않으시면 그냥 그러셔도 됩니다.
그냥 뭐든지 남들 피해 안 주는 선에서 자기 맘대로 <laughs> 하시면 돼요. 드디어 제가 이렇게 다루고 싶었던 내용에 대해서 다뤄서 조금 속이 시원한데요. 당연히 여러분은 안 그러시겠지만 오늘 이렇게 포저라는 단어 새로 배웠다고 아무나한테 가서 아, 이 자식 포저 아니야? 너? 이러면서 이제 쥐어패지 마시고요. 아, 그냥 포저인가 보다. 그냥 포저인 사람과 <laughs> 엮이지 않으면 됩니다. 아니 뭐 진짜 정말 막 극포저 발언. 진짜 이거는 심각한 <laughs> 거의 고스 명예훼손 포저 발언. 요 정도 하면 네, 그러면 조금 포저라고 대놓고 부르고 이래도 된다고 생각을 하지만 그게 아니고 그냥 어, 고스 아닌 것 같은데 나 그냥 고스다 이러고 다니는 사람은 그 사람과 어울리지 않으면 되는 거예요. 그냥, 그냥 그 시간에 다들 좋아하는 노래 한 번 더 들으시고 좋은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이제 오늘도 여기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납시다. 바이.